안녕하세요. 또분양입니다. 오늘은 공공분양, 신혼부부 특공에서 선정 방식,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부동산 유튜브, 블로그, 카페 아무리 검색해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저희 단톡방 내에서도 똑같은 질문들이 항상 올라오거든요. 공공신혼부부 특별공급은 추첨제 없지 않나요? 그럼 누군가 답을 하죠. 가점입니다. 추첨제 없어요. 민간에만 있는 걸로 아는데요. 이래요. 오늘로 싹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공공분양에도 추첨제 있습니다. 내가 인기 지역에 청약을 넣고 싶어요. 근데 기타 수도권 8점입니다. 이 점수로 당첨이 될까요? 라는 질문 자체가 이상합니다. 이분들은 가점 필요 없어요. 무조건 추첨입니다. 가점 낮으신 분들도 무조건 청약 넣으셔야 됩니다. 이 영상을 다 보고 나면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감이 오실 거예요. 아니면 생초로 가야 하는지 판단이 되실 겁니다. 저희는 항상 청약홈, LH청약센터, 국토부에 크로스 체크한 내용만을 올리고 있습니다. 바로 선정 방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면 입주자 선정순위 1순위, 2순위로 결정, 우선 공급, 전체 물량의 70%를 소득 100% 이하인 자에게 선정순위에 따라 입주자를 선정하고 동일 순위 내 경쟁 시 다득점 순으로 선정해서 동점 시 추첨으로 선정한다. 잔여 공급은 130%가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죠. 이거 한국어 맞나요? 청약 초보자분들 아예 이해 못합니다, 이거. 근데 하물며 청약센터 직원도 설명하라고 하면 바로 댓글 못하더라고요. 굉장히 기초적으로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만큼은 정말 천천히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선정 방식에 고려되는 부분이 총 4가지거든요. 요 4개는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첫 번째는 지역 배분, 두 번째는 소득 요건, 세 번째는 선정 순위, 네 번째는 가점 순위입니다. 번호대로 하나하나 설명드릴 테니까 잘 쫓아오세요. 첫 번째는 지역 배분입니다. 해당 주택 건설 지역, 당해라고 부르죠. 우리가 당해에 사는 분들에게 30% 배정이 됩니다. 그리고 경기도에 6개월 이상 거주하신 분들에게 20% 배정이 되고요. 기타 수도권에게 50% 배정이 됩니다. 전체 세대수가 저 비율대로 배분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소득 요건입니다. 가구당 월 평균 소득에 따라서 우선 공급이냐 잔여 공급이냐 나눠지게 되는데요. 일단 우선 공급은 70%가 배정이 되고요. 잔여 공급에는 30%가 배정이 됩니다. 세 번째는 선정 순위입니다. 보시면 1순위는요. 미성년자인 자녀가 있는 신혼부부예요. 6세 이하 자녀를 둔 한부모 가족, 혼인 중에 출생자로 인정되는 혼인 외 출생자가 있는 경우, 여기까지가 1순위입니다. 예비 신혼부부 2순위고요. 아이가 없는 신혼부부도 2순위예요. 여기서 2순위는요. 1순위에서 미달되거나 예비 당첨이 아니고서는 당첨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비 당첨 순번 받는 거에 대해서 만족해야 되는데 그것 또한 사전 청약의 경우엔 예비도 안 뽑잖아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2순위 계시죠. 이 영상 꺼주셔도 됩니다. 예비 신혼부부는 신혼희망타운으로 가셔야 하고요. 아이 없는 신혼부부는 민간 분양으로 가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릴게요. 공공분양 신혼부부 특별공급에서는 1순위여야 됩니다. 이 조건 맞추신 다음에 청약 넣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가점표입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배점 표상의 만점이 13점이고요. 이 가점 순으로 이제 결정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인기지역 커트라인은 대부분 10점이에요. 극강지역 있죠. 얼마 전에 넣었던 창릉 같은 경우 11점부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유의점은 해당 지역의 연속 거주기간, 그러니까 특히 사전청약인 분들 계시죠. 그러니까 본청약 때까지 이 기간 채우면 이 점수 받는 거 아니냐라는 분들이 계신데 안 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한부모 가족만 자녀 나이가 추가됩니다. 일반 분들은 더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에요. 여기까지는 사실 쉽게 이해 가시죠? 이제부터 진짜 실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청약을 넣을 단지가 딱 100세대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봤던 고려사항 4가지 중에 첫 번째 지역 배분과 소득 요건에 따라서 이 100세대가 전부 배분된다고 보시면 돼요. 100세대 중에 30%인 30세대가 당해 지역에게 공급이 되고요. 경기 지역에 20세대, 기타 지역에 50세대가 공급이 됩니다. 그럼 당해 30세대 중에 우선소득이 70%잖아요. 30세대 중에 70%는 21세대입니다. 그러니까 21세대가 당해 지역인데 우선소득을 가진 사람들에게 배분된다고 보시면 돼요. 전체 100세대가 지역과 소득 요건에 따라 배분됩니다. 이렇게 배분된 세대수를요. 우리 세 번째 봤던 거 있죠. 선정순위. 1순위인 사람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봤던 가점순 있죠. 가점 순서대로 이긴다고 보시면 돼요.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당해 우선소득에게 지금 21세대가 배분이 되어 있는 거고요. 당해 지역의 우선소득을 가진 사람들 중에 1순위 분들이 청약을 넣어서 가점순으로 당첨이 되는 겁니다. 가점이 같을 시에는 당연히 추첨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가점이 낮아서 떨어지면은 바로 옆에 보이시죠? 자녀에게서 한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당해 자녀는 지금 9세대가 배분이 되어 있고요. 앞에서 우선소득에서 떨어지신 분들이랑 당해 자녀소득 지원자와 함께 추첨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우선소득으로 청약 신청을 하면 가점제로 진행이 되고요. 떨어지면 추첨의 기회가 한 번 더 있다라는 점 체크해 두시고요. 자녀소득으로 신청하면 추첨제 들어갑니다. 이래서 공공분양에도 추첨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경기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우선 70% 14세대를 두고 당해 우선소득에서 떨어지신 분들이랑 경기 우선소득에 지원한 사람들이랑 가점으로 들어갑니다. 또한 가점이 같을 시에는 추첨으로 진행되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경기도 자녀소득 6세대는 당해 우선소득 떨어지신 분들이랑 경기 우선소득 떨어지신 분들이랑 당해 자녀소득에 떨어지신 분들이랑 경기 자녀에 지원하신 분들, 이 뺑뺑이 추첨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조금 감이 오시죠? 기타 수도권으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기타 수도권의 우선소득 35세대는요. 당해 우선소득 낙첨자, 경기 우선소득 낙첨자, 기타 수도권 우선소득 지원자 가점 순으로 들어가고 요것 또한 가점이 같을 시에는 추첨 들어갑니다. 마지막인 자녀 30% 15세대는요. 앞에서 떨어지신 분들 전부 다랑 기타 수도권 자녀소득 지원자랑 뺑뺑이 추첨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당해부터 기타 수도권까지 낙첨자분들은 계속적으로 추첨을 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누가 될지 모르는 구조예요, 이게. 여기서 몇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당해인데 1년 미만인 거예요. 그런데 우선소득 100% 이하로는 만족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당연히 1순위여야 되고요. 배점을 일단 먼저 볼게요. 당해 1년 미만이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2점이 까입니다. 그리고 자녀수 3명 이상이면 당연히 다자녀로 가겠죠. 여기서도 최소 1점이 까인다고 보시면 되고요. 가구소득 80% 이하가 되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여기서도 1점 까이는 거예요. 나머지를 다 만족한다고 쳤을 때도 만점 13점 중에서 배점이 9점밖에 되지 않습니다. 인기지역 10점 컷이고요. 극강지역 11점 컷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당해 우선이기 때문에 이 21세대를 놓고요. 이 9점으로 가점 순으로 당첨될 거예요. 여기서 떨어지면 자녀 9세대에 추첨 들어갑니다. 그리고 경기지역 14세대 놓고요. 이 9점으로 또 가점순 들어갈 거고요. 또 떨어지면 6세대 추첨 들어가요. 그리고 기타 수도권 35세대에도 이 9점으로 가점 들어갈 거고요. 떨어지면 또 15세대 놓고 추첨 들어갑니다. 당해 우선은 가점이 낮더라도 기회는 굉장히 많습니다. 두 번째 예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당해 3년인데요. 자녀소득입니다. 당연히 1순위여야 되고요. 여기서 자녀소득은 배점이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추첨만 들어갈 거기 때문에. 가점이 아무리 높아도 자녀소득은 추첨입니다. 여기 9세대 놓고요. 이 우선에서 당에 떨어지신 분들이랑 추첨 들어갈 거고, 여기서 떨어지면 경기 6세대 놓고 추첨 들어갈 겁니다. 또 떨어지면 기타 수도권 15세대 놓고 추첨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세 번째 예시를 보겠습니다. 기타 수도권의 우선소득입니다. 당연히 1순위일 거고요. 배점 먼저 볼게요. 일단 연속 거주기간이 없죠. 여기서 0점입니다. 마이너스 3점 가져가는 거고요. 당연히 자녀수 3명 이상이면 다자녀 갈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1점 가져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가구소득 80% 굉장히 드뭅니다. 여기서도 1점이에요. 그러니까 최소 5점이 까이니까는 배점 기준 보시면 대부분 7점에서 8점입니다.
그럼 이분들은요, 기타 수도권 우선소득이기 때문에 이 35세대 놓고 앞에서 당에서 떨어지신 분들, 경계에서 떨어지신 분들이랑 가점 들어갈 겁니다. 이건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당의 점수가 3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떨어지신 분들이 당첨되고 당첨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럼 지금 예시로 보여드리는 이분은 여기서 가점에서 떨어지잖아요. 그럼 이 15세대 놓고 여기서 떨어진 사람, 여기서 떨어진 사람, 여기서 떨어진 사람, 그리고 또 자녀 세대 추첨에서 떨어진 사람, 여기서 떨어진 사람 이랑 다 추첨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당첨이 될 확률이 없진 않은데요. 굉장히 드뭅니다. 아무리 대규모 택지지구에 당해 30%, 경기 10%, 기타 수도권 50%라고 하더라도 당해 분들이 당첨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이분은 우선소득이잖아요. 여기 신혼부부 특공에서는 우선소득이 가점으로 들어가지만 생애 최초에서 우선소득은 우선소득끼리 추첨 들어가요. 그럼 차라리 기타 수도권의 우선소득은 신혼부부 특공보다는 생애 최초가 훨씬 확률이 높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당첨 확률이 몇 퍼센트나 되는데 물어보시면 이거 계산 절대 안 됩니다. 근데 막 엑셀로 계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선소득, 자녀소득, 지원자 수 안 나오고요. 그분들의 가점이 몇 점인지도 안 나옵니다. 이거 당첨 확률 퍼센트로 계산 안 됩니다. 쉽게 설명한다고 했는데 사실 다른 유튜브 분들이 안 다루는 이유가 <laughs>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제가 요거 그림 하나 정리해서 넣어드릴 테니까 요것만 잘 이해하시면 아마 보기 쉬우실 겁니다. 5월, 6월에는 청약 소식이 조금 적더라고요. 7월에 아마 3기 신도시 사전 청약과 함께 터져 나올 것 같은데요. 오늘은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알 수 있는 시간이었다면 단톡방에 입장하시면 조금 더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단톡방 내에서 청약 눈치 싸움에 대한 투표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하셔서 분위기 보시는 것도 좋아요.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청약 정보도 알려드리고 있으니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원하시는 단지에 당첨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나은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